서술형 문제 일 번 대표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크기 순으로 일단 배열하는 서술형 문제고요. 그 다음에 조건에 맞는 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다음 수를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할 때 일단 차례대로 나열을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문장을 한번 써봐야 되겠죠. 주어진 수들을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하면 제일 작은 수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고요. 마이너스 오. 그 다음에 이제 음수가 이렇게 있으니까 음수를 이렇게 표현한 다음에 얘가 일 점 오 정도 되잖아요. 영 점 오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그 다음에 오겠네요. 그쵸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영 점 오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작은 게 영, 그 다음에 이제 양수 순으로 가는데 사분의 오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사가 있겠네요. 그쵸? 이와 같이 나열을 했을 때 뭐라고 했냐면 왼쪽에서 세 번째 오는 수를 A라고 했으니까 A는 얼마죠? 마이너스 영 점 오. 그래서 A 영 점 오니까 요거 말은 사실 안 써주셔도 됩니다. 요 말은 굳이 안 쓰셔도 돼요. 생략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영 점 오. 그 다음에 주어진 수들을 절대값으로 이번엔 뭐라고 했냐면 절대값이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해. 절대값이 작은 거니까 어, 이번에는 표현을 좀 달리 해볼까요? 제일 작은 건 당연히 영이 되겠죠. 그러면 영부터 쓰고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일단 소수로 해보면 얘가 뭐 마이너스 일 점 오고요. 얘가 일 점 이오입니다. 그 다음에 얘가 영 점 오니까 그 다음에 오는 게 얘겠네요. 마이너스 영 점 오. 그 다음에 오는 게 뭐죠? 어, 일 점 이오가 더 작죠? 그래서 사분의 오. 그 다음에 뭐죠? 어, 마이너스 일 점 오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오겠고요. 그 다음에 사, 그 다음에 얘죠. 그렇죠? 사하고 마이너스 오인데 뭐라고 했냐면 왼쪽에서 세 번째 오는 수는 누굽니까? 사분의 오니까 사분의 오로 써주고 b의 값은 사분의 오다. 이와 같이 써주시면 되겠어요. 어, 여기 a의 값은 안 썼네요. 마이너스 영 점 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생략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생략하셔도 상관없어요. 이때 a 값은 얼마? 마이너스 영 점 오고 b의 값은 사분의 오다 랍니다. 자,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요 표현이 되겠죠. 그렇죠? 요 표현과 요 표현을 통해서 어, 나열해 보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. 바르게 나열해 주고 어, 정확하게 몇 번째 오는 수를 정확하게 지칭해 주는 것, 그것이 이 서술형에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.